음, 페라고늄 탄생의 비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싶어요. 이것은 페라고늄 Rosebud 음, Green Bouquet, 이것은 Apple Blossom. 그런데 Green Bouquet가 온통 흰색이어야 되는데 볕이 강하니까 살짝 Apple Blossom처럼 물들다가 시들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자세히 보면 페라고늄이 변화가 많아요. 이것은 로타 룬더버그인데 이렇게 변이가 왔죠. 이런 변이를 변이 그대로 보고 있으면 되는데 이 변이 온 것에 이름을 붙여서 나라마다 각각 다른 이름을 붙여서 유통하게 되면 이름은 다르고 똑같은 제라늄이 많다는 거예요. 이것도 그린 부케였는데 지금 이렇게 여기 다른 가지에서 Apple Blossom이 폈어요. 그래서 이게 분양자가 실수했다기보다 이렇게 변이가 오는 거예요. 여기에서 더 음, 특징이 뚜렷, 뚜렷한 변이가 있는데 이것은 Antique Rose예요. Antique Rose인데 여기 Antique Rose Red가 있죠. 이게 한 나무인 것을 제가 Antique Rose 분홍색을 당겨 볼, 흔들어 볼게요. 이게 한 나무에서 이렇게 한쪽 가지가 Antique Rose Red가 핀 거예요. 이것을 아래쪽으로 가보면 이렇게 뿌리 쪽에서가 아닌 큰 원줄기에서 나온 요 한 가지가 이렇게 Antique Rose Red로 바뀌었어요. 근데 Antique Rose Red를 또 자세히 살펴보면 Red Rambler하고 흡사해요. 어쩌면 같다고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변이에 의해서 탄생되는 제라늄을 나라마다 아니면 현재 여기에서도 저한테서 변이가 왔으면 어 이거 다른 이름을 지어서 유통시키고, 또 다른 사람 농장에서 변이가 왔으면 또 다른 이름으로 유통시키고, 나라마다 또 같은 꽃을 다른 이름으로 유통시키고, 그래서 제가 꽃은 똑같은데 다른 이름으로 많이 수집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생산 판매 신고하면서 뭔가 페라고늄에 대한 음, 정리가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이것은 보른홀름이에요. 보른홀름. 보른홀름의 특징이 잎에 이렇게 줄무늬가 있는 거죠. 그런데 보른홀름이 모두 줄무늬가 있는 것이 아니고 여기 무늬가 없는 것이 있어요. 무늬가 없는데 보른홀름은 무늬가 없는 부분에서 다시 이렇게 무늬가 드러나요. 그런데 이것은 음, 일본 장미라고 레드 바라? 레드 팔겹으로 유통된 건데 자세히 보면 잎에 말발굽 무늬가 살짝 드러나죠. 이것은 로즈버드 가넷의 특징인데 이것도 아마 변이에 의해서 로즈버드는 씨앗이 없기 때문에 변이에 의해서 탄생하는데 아무래도 이것도 음, 변이에 의해서 탄생한 것을 나라마다 변이를 발견한 사람이 이름을 다르게 붙여서 같은 꽃이 여러 가지 이름으로 유통되고 있는 것 같아요. 이번에 레드 램블러하고는 등록을 안 했는데 European River 십일 Red도 피고 나서 자세히 관찰해 보니까 레드 램블러하고 거의 흡사해요. 정확하게 똑같다고 주장은 못하지만 흡사해서 모두 등록을 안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페라고늄은 씨앗 파종을 해도 거의 비슷한 꽃이 많이 탄생을 하는데 변이에 의해서 또 이렇게 탄생을 했다는 페라고늄의 탄생의 비밀. 이것은 저희 관찰한 것에 음, 집중해서 이야기한 거예요.